삼성이 SSG의 4연승을 저지했습니다. 역시 역전승 1위의 팀답게 오늘도 연장 혈투까지 가면서 결국에는 역전승을 일궈냈는데 오늘 삼성은 이 홈런으로 역전승을 다져놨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.
그렇습니다. 오늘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 거의 뭐 오늘 경기가 거의 메시지적으로 흘러갔습니다만은 무엇보다 홈런 4방으로 끝까지 추격을 했다는 게 굉장히 참 고무적입니다, 오늘.
네.
자, 이 피넬라 선수가요, 이제 그 3대 0에서 이제 솔로 홈런을 쳐주면서 그러면서 이제 불씨를 당겨낼 수 있었고요. 역시 뭐 팀 중심에는 이 피넬라 선수가 있습니다. 피넬라 선수가 조금 허리가 빠지긴 했지만은 타격감이 워낙 좋으니까 또 대구구장을 아주 잘 활용을 하는 그런 또 솔로 홈런을 터트려 줬고요.
네.
그리고 오재일 선수가 또 그러면서 또 8회 말에 또 투런 홈런을 터트려 주면서 5대 1에서 5대 3까지 따라가는 또 아주 중요한 홈런을 터뜨려 줬습니다. 그러면서 뭔가 이 조금 불길한 예감이 조금씩 스물스물 이렇게 <laughs> 나타났었거든요.
그렇죠.
그러고는 또 바로 김동엽 선수가 또 솔로 홈런을 터뜨려 주면서 5대 4까지 따라가는 거의 뭐 경기가 넘어갔습니다만 또 이 홈런으로서 또 이제 살얼음판을 걷는 또 이런 또 삼성이 계속 또 이제 추격을 또 잘하는 그런 점을 계속 보여줬기 때문에 이 홈런으로서 또 기대감이 또 부풀었고요.
네.
그러고는 이 피넬라 선수가 9회 말 투아웃에 이걸 또 결정적으로 또 5대2 동점을 만들어내는 이 홈런을 또 터뜨려줬습니다.
또 쳤어요. 정말 좋아하네요.
예, 뭐 물론 강민호 선수가 나중에 밀어내기로 또 이제 결승점을 뽑습니다만은 오늘 주인공은 사실은 피넬라입니다.
네.
이 피넬라 선수가 또 멀티 홈런을 또 터뜨려주면서 중요한 동점을 터뜨려줬기 때문에 오늘 경기 결국은 뒤집을 수가 있었습니다.
<laughs> 항상 피렐라 선수 하면 전력 질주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오늘은 멀티 홈런을 터뜨리면서 여유 있게 홈그라운드를 도는 모습 볼 수 있었고요. 피렐라 선수 덕분에 연장으로 간 경기 조금은 허무하게 끝났습니다.